관념이란 언어가 남긴 흔적이다. 우리의 일상생활은 언어에 의해서 시작되어 언어에 의해서 끝난다. 언어의 흔적으로서 관념 속에서 우리는 매일매일 오해도 하고 불쾌한 감정을 갖고 슬퍼하기도 한다. 그러나 언어의 흔적이 말끔히 가셔질 때 관념은 자취도 없게 된다. 따라서 오해와 근심 따위가 있을 리 없다. 무슨 일이 닥치든 무슨 환경에 처하든 간에 거울에 물건이 비치듯 척척 맞아떨어진다. 이것을 무해자재 즉 해탈이라 한다. 그러나 관념의 올가미에 묶여있는 한 내가 싫어하는 환경이 오면 괴롭고 내가 좋아하는 환경이 오면 기뻐지는 희비의 물결은 계속된다. 이 희비의 물결을 지워버리기 위하여, 아니 지워버린다는 그것마저 차버리고 차버렸다는 그곳마저 깨트리기 위해 공안 참구는 계속된다. 그리하여 관념이 없는 곳에서 오히려 관념을 하나의 리듬으로 변질시키려는 것이다. 이를 바람 없는 곳에서 파도가 친다. 바람 없는 파도 경파라 한다. 여기 오면 이 세상은 이대로 말할 수 없이 기기묘묘한 연극이 되고 나는 이 연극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따라서 주인의 역할은 내 마음대로이다. 정해진 것이 없는 것이다.